지방의회, 지방행정 박람회가 이제로
하나, 둘, 셋!
이번 박람회가 지방의회 의정활동에 필요한 다양한 정보를 공유하고 지방행정의 정책을 홍보하는 교류의 장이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자치와 분권을 꿈꾸는 모든 이들이 함께 갖고 있는 과제와 또 이룬 성과들을 나누고 토론하는 가운데 앞으로 각 기관이 서로 협력하고 또 긴밀하게 기반을 조성할 수 있는 이런 일들을 함께 나누는 그런 벤치마킹의 장이 되기를 바란다는 말씀 드리면서.
어, 이런 공감을 했고 이제 실제와 매우 유사한 키오스크를 개발을 합니다. 옆쪽에 잡고 이렇게 돌려주시면 되세요.
둘, 셋! 대한민국 지방의회 지방행정의 가치를 드높여 지방자치 분권 시대로 우리 모두.